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놀라운 능력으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 장 찬송을 함께 같이 드리십니다. <clears throat> 사백구십 장 찬송, 사백구십 장 찬송 함께 드리시고 통성으로 은혜 받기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coughs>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밤에도 단잠자게 하시고 새날 새 아침 거룩하고 복된 날 아버지 귀한 주님의 날을 우리에게 주셔서 첫 시간 첫 마음 주님 앞에 드려 첫 열매 신앙으로 아버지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깨어 기도하고 주님 바라보고 소망하며 주님 따라가기 원하는 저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아버지 언제나 함께 하시고 도우셔서 믿음 가운데, 은혜 가운데, 소망 가운데, 사랑 가운데 주님 따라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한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 시간부터 아버지 오전 예배, 오후 예배까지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아버지 저녁 잠드는 시간까지 동행하시며 은혜로 사랑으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믿음의 사람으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한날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은혜의 삶으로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의 힘과 능력이 되게 하시며 새로운 소망으로 살아가는 아버지 한 주간의 출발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은혜와 사랑으로 아버지 임재하심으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오 장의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이십칠 절 마지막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욥기 오 장 일 절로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는 부르짖어 보라. 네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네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검에서 버리고 성문에서 엎드리나 구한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재난은 그들에서 일어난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라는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의 계교를 거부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둠을 만나고 해낮에도 어두운 같이 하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인이 스스로 힘을 다하니라.
볼지어다 하나님의 징계받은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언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살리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하실 터이니
네가 혀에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피했으며 그 전혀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내가 내 장막에 평안함을 알고 내 우물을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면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칠 때에 들어옴 같으니라.
다 같이 읽으십니다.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욥의 친구인 엘리바스가 사 장에 이어서 오 장에서도 왜 욥이 고난을 겪고 있는지 변론과 훈계를 이어갑니다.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은 엘리바스는 욥이 고난당하는 이유가 죄 때문이라 하는 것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 칠 절에 보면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고난은 그냥 일어나는 법이 없다, 그런 이야기지요. 재난과 고난이 티끌과 흙에서 우연히 생겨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원인이 있기에 결과가 있는 것이고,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이 자연의 법칙이듯이 사람이 고난을 겪는 것 또한 죄의 필연적 결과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죄를 저질렀으니까 고난을 겪는 것이고, 누구에게 호소를 한다 할지라도 그 죄가 해결되지 않는 한 그 누구도 도와줄 수 없고 곤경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어리석고 미련한 원망이나 분노를 그치라고 훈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내용이 욥의 고난을 바라보는 친구 엘리바스의 논리였습니다. 이제 팔 절과 십육 절의 내용에서 엘리바스는 욥이 죄로 인해서 당한 이 고난을 벗어날 수 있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그 해결책은 회개입니다. 즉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라면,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고난 중에 있든 평안하든 인간이 하나님을 찾는 것은, 모든 것을 의지하는 것은 마땅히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엘리바스는 여기에다가 나라면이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무슨 얘기죠? 내가 만일 내 입장이라면, 그런 얘기죠. 내가 만일 내 입장이라면 하는 이 말 속에는 욥의 고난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그리고 아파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엘리바스는 너보다 내가 낫다 하는 우월적인 위치에서 충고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교만한 마음이 있는 거죠. 내가 너보다 내가 낫다. 그래서 내가 너라면 하면서 어, 충고를, 나은 사람이 충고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군가에게 조언을 하고 상담을 해주고 위로를 하려고 하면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듣고 반응해야지, 우월적인 위치에서 훈계하려고 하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 엘리바스의 태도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욥에게 고난에게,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라고 해결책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쭉 이어서 말합니다. 하나님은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고 생명의 원천인 비와 물을 공급하시고 낮은 자와 슬퍼하는 자, 가난한 자를 세우시고 악한 자는 꺾으시는 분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락에서도 엘리바스는 더 하나님에 대한 깊은 구체적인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 하나님은 찌르시기도 하지만 싸매어 주시기도 하고 상하게도 하시지만 손수 낫게도 해주시는 분이다. 새번역 성경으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을 한 이후에 이 장의 결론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거절하지 말고 잘 받아들여서 회개하면 반드시 회복을 얻게 될 것이라. 그러면 왜 그런 결론을 내릴 수 있는지 그 이유를 이십칠 절 마지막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그랬습니다. 엘리바스는 자신을 포함했던 여러 사람이 경험하고 연구한 결과가 바로 이 얘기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욥은 지금 이 사람들이 연구하고 결론한 그런 내용과는 상관없는 고난의 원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그 고난의 원인을 잘못 지적하고 계속해서 욥을 힘들게 하고 괴롭히고 있는 것이죠. 엘리바스의 절대적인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도 아니고, 엘리바스의 이런 이야기는 물론 출발은 하나님 말씀에서 나왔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그런 능력이나 하실 수 있는 일에 제한을 두는 그런 연구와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런 얘기죠.
엘리바스는 옳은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결국 두 가지 그가 생각하지 못한 간과해버린 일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초월성, 대단하신 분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듯이 말했지만 결국은 자신의 경험, 사람들의 의견, 그리고 연구한 그 지식 안에다가 하나님을 묶어둬 버린 겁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벗어나시는 분이신데도 거기다 묶어두고는 그 하나님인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다, 그런 식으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것으로도 제한받거나 판단받으실 수 있는 분이 아니지요. 엘리바스는 고통의 원인을 죄에서만 찾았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고통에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우리의 지각을 벗어난 하나님의 뜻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통의 원인을 찾으려고 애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초월성, 그것을 뛰어넘는 넘는 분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주님께 집중하고 주님께서 일하시도록 마음을 열어두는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생각에, 인간의 한계에 갇히시는 분이 아니시고 뛰어넘는 분이시라고 하는 사실이죠. 또 엘리바스는 주님의 시선을 놓쳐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상대를 바라볼 때 그게 죄인이건 잘못한 사람이건 악을 행하는 사람이건 주님의 시선은 항상 긍휼하심이었습니다. 사랑이었습니다. 그것을 잊어버렸던 거죠. 늘 바른 소리, 옳은 소리, 그런 이야기들이 사람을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바른 소리보다 옳은 소리보다 사람을 움직이는 것은 주님의 시선입니다. 긍휼하심, 사랑하심. 제가 자주 그런 말씀 드렸죠. 옳다고 말하고 바르다고 말하는 것보다 덕이 있는 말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겐 소중한 말입니다. 그런데 이 엘리바스는 옳은 얘기만 계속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틀렸다는 얘기는 아닌데 옳은 말이 욥에게 위로가 안 된다는 거죠. 욥은 그런 경우가 아니거든요, 지금. 그런 경우가 아닌데 이런 말을 계속 해대니까 욥은 답답하고 힘들고 한 상황이 계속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배울 것은 우리의 생각과 연구와 우리 어떤 경험의 틀에 하나님을 가두어 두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믿고 맡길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시선은, 우리의 말은 옳은 것, 바른 것을 말하는 것보다 덕이 있는 긍휼과 사랑의 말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엘리바스의 말이 틀렸다. 그게 잘못됐다. 아니, 죄 지은 사람이 어? 엉뚱한 짓 하고 죄 지어서 징계받은 사람이 하나님께 회개, 회개하고 돌아와야 한다는 말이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맞는 말이에요. 옳은 말이에요. 그런데 욥에게 해당이 돼야 안 돼? 안 돼요. 근데 그것을 엘리바스는 계속 얘기를 하면서 욥을 힘들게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언제나 우리의 생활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고난당하고 어려움당하고 힘든 사람이 있으면 그들이 옳고 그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따뜻하고 또 사랑, 덕이 있는 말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는 가운데도 이 말씀 마음에 두시고 나는 이렇게 살아야지 하는 마음으로 주님처럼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생각으로 주님의 삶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려우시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엘리바스의 말이 틀린 것이 아니고 옳았지만 옳고 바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따뜻한 말이요, 긍휼의 말이요, 사랑의 말인 걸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대하실 때 긍휼하시고 사랑하시고 따뜻하게 대하셨던 것을 배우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주님의 마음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거룩하고 복된 날 사랑하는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주께 찾아 나오게 하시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며 오전 오후 예배 넉넉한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을 출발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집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을 위해서, 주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로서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할렐루야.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좋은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